첫 번째.
가입 후에 집값이 오르면 손해가 아니냐.
그러니까 아 이거 맞아.
주택연금에 가입했다가 뭐 일찍 돌아가신다든지 아니면은 집값이 많이 올랐을 때 내가 받는 연금액이 적을 때 뭐 상당히 억울하게 생각하지만은 사실은 두 분 다 돌아가시는 시점에서 저희들은 그 정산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그동안 받은 그 연금 금액과 곧 자식들이 집을 처분해서 그 연금을 갚고 난 다음에 남는 부분이 있으면은 자식들이 가져가기 때문에 어쩌면은 가입자는 좀 억울하지만은 자식들은 또 이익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반대로 해서 주택연금 가입 이후에 뭐 주택 가격이 하락했다든지 또 아니면 내가 너무 오래 살아서 집을 처분해서 연금액을 다 못 갚더라도 또 상속인들에게는 그 청구를 하지는 않습니다.
자, 두 번째 보겠습니다.
다음은요. 남편 명의 집인데 남편이 사망하고 나면 나는 어떻게 되는 거냐.
그렇지.
남녀의 나이 차이가 보통 한 4, 5년 정도 날 거고 또 이 여자의 평균 수명이 남자에 비해가 5, 6년 정도 차이가 납니다.
네.
그렇다면은 아내가 한 10년 정도는 혼자 살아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네.
또 그리고 아마 은퇴 세대들이 대부분 경제활동은 이제 남편 위주로 돼 있고 또 노후 준비도 마찬가지 또 남편 준비로 돼 있고 재취업을 하려고 하니까 전업주부로서는 뭐 여러 가지 어떤 재취업도 하기 어렵고 그렇게 해서 아마 이 주택연금 같은 경우는 남편이 돌아가시더라도 이제 그 배우자에게는 동일한 금액이 지급을 하고 있고 그래서 주택연금이 여자를 위한 어떤 노후 안정을 위한 어떤 상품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네.
자, 다음 보겠습니다.
월지급도 좋지만 목돈이 필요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래요. 이 목돈 갑자기 필요할 때 있어요.
목돈을 이제 필요로 할 때 목돈 인출 한도를 대출 한도의 한 50% 정도 설정해서 목돈 인출을 쓰도록 해놨습니다.
다음은요.
다음은요. 가입하면 이사도 또 해약도 못하는 거잖아.
이사 당연히 못하는 거 아니에요?
그때 얼마든지 중도 해약이 가능합니다.
아.
해지 수수료도 없고 그동안에 내가 연금 받은 금액과 이자 뭐 이런 보증료를 갚으면은 되고 이사도 뭐 다른 집으로 이렇게 이사를 간다면은 이사 가는 집에 그 집을 담보로 제공하면은 기존의 어떤 연금을 계속 승계해서 받을 수도 있습니다.
승계도 되고.
요양원이나 아니면 자식에게 가게 되면 못 받는 거 아닌가.
그렇지는 않습니다. 저희 공사에다가 이 얘기를 하면은 계속 주택연금을 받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그 요양원에 가면은 그 집이 비어
비어 있어요.
네.
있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럴 경우에는 이제 전세나 뭐 이 보증금 있는 월세는 줄 수는 없고 보증금 없는 월세는 가능하고 그럴 때는 가급적이면은 자녀들이 들어와서 어떤 살 수 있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또 노후.